생활하시면서 뭐가 달라지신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일단은 자신감 부분에서는 많이 이제 민머리일 때보다는 좀 더 자신감이 있어진 것 같고요.
음,
그리고 일단 사람들이 봤을 때도 조금 외모가 제가 이렇게 잘생긴 편은 아닌데 조금 호감형으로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?
음, 음, 음,
그런 느낌이 제가 스스로 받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기분이 많이 좋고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그러면서 좀 옷 스타일도 점점 힙하게 좀 입어보고 싶어지고 그리고 뭐 주변에서도 얘기가 나오는 게 좀 예술인 같다는 얘기를 한 번씩 종종 들을 때마다 아 정말 이참에 저 힙합계로 가야 되나 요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있지만 그는 만약에 그냥 생각이고 그만큼 기분이 좀 더 많이 좋아지고 밝아지고 자신감도 많이 생겨졌다는 그런 정도의 생각으로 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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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아, 저도 이렇게 저기 시술자를 예, 그 두상 예쁘신 분 만난 게 저로서도 되게 어, 운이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아까 잘생기지 않았다고 하셨는데 되게 외모가 괜찮으시거든요.
아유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렇게 삭발에 맞게 스타일링을 계속 변화시켜 나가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옷도 이렇게 블랙 계열로 잘 선택해서 입으시면 안경 같은 것도 변화를 주시고 그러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아, 네.
그래서
저도.